미래엔 교과서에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쵸? 미래엔 교과서 있는 친구들은 한 번은 해줘야 될 것 같다. 교과서 문제다. 일, 거기 X, Y, 그리고 어우, 잘 그렸다. 뭐 한 거야? 접었대. 접었으니까. 얘가 Y니까 접었으니까 얘도 Y겠지. 접었으니까. 접었으니까. 이 길이와 이 길이는 똑같을 거야. 하지만 얼만지는 몰라. 내가 구하고 싶은 거 피큐알의 넓이, 피큐알의 넓이가 요 넓이야. 불편해. 피큐알 넓이는 얘야. 똑같잖아, 어차피. 접은 거니까. 이 넓이를 구한 다음에 x를 곱해서 limit를 할 거야. 교과서 문제라고 했어. 자, 어떻게 처리를 할 거냐. 분명 여기 있는 일하고 x는 처리를 좀 해야 될 것 같거든. y는 아니까, 그치? 음. 그러면 일단 접은 문제라서 이걸 접었기 때문에 y, y 똑같은 걸 했고, 얘 무슨 도형이니? 사다리꼴이지. 딱 봐도 사다리꼴이라고 했잖아, 그치? 사다리꼴은 기본적인 게 있어서 그래. 일, y, y, x가 있을 때 얘 노란색 길이 얼마? 일. 그리고 요 길이가 y 빼기 x라서 이 삼각형 피타를 좀 쓸 생각이야. 일의 제곱 더하기 y 빼기 x의 제곱은 y제곱. 일 더하기 y제곱 빼기 이엑스와이 플러스 x제곱은 y제곱. y제곱, <coughs> y제곱 사라져서. 그래서 일단 식 하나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일은 영이라는 식이 하나가 등장을 했어. 넓이를 구해줘야 돼. 근데 또 하나가 필요할 것 같단 말이야. 참고로 내가 필요한 건 h야. 아, 높이를 알아야 넓이를 쓸 거 아니야. 여기도 h야. 접었으니까 길이 같을 거니까. 그지? 음. 자, 그래서 요 길이 일이었고 h였으니까 요 길이 일 마이너스 h. 그러면 또다시 피타고라스. 이 삼각형 피타 써서 일 마이너스 h의 제곱 더하기 x제곱이 h제곱이다. 그래서 얘는 일 마이너스 이 에이치, h제곱 x제곱이 h제곱이다. 그래서 식 하나 더, 누구? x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치 플러스 일은 영이다. 그럼 결국 넓이의 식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라고 쓰면 돼. 그리고 나서 얘는 이분의 일 곱하기 y, y 넘겨서 나누어서 y가 얘 이엑스분의 x제곱 더하기 일 하고 나와. h, h 역시 나눠줘서 얘가 이분의 x제곱 더하기 일 하고 나와. 그럼 이제 뭐 할 거라서 limit x가 영 우극한 x 곱하기 넓이라고 했으니까 요 곱해주면 되지. 팔 엑스 x제곱 더하기 일의 완전 제곱이다 라고 써서 약분해서 계산하면 된대. 이 학교 고유의 교과서 문제이기 때문에 어, 다른 교과서면은 굳이 볼 필요까지는 없어요. 생뚱맞잖아 갑자기. 이게 갑자기 수투야, 그치? 음, 그냥 limit 때문에 극한의 활용 문제다. 그래서 얘기를 했다. 십오 번을 잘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 문제를 풀어라. 일단 서술형의 방식, 이게 정상이란 뜻이야. 정상인 방식. 무조건이다. 두 단계. x, y 영 대입하고 y에 h 대입하는 거. 외운다고 생각해도 돼. 그래서 얘는 에프 영, 이 에프 영, 에프 영이고 문제에서 에프엑스가 양수라고 그랬어. 영 안 나와. 약분해. 그래서 일단 에프 영이 일이야.
y에 h 대입해서 fx 플러스 h는 fx, 에프에이치라고 쓰는 거고, 여기 지금 f prime 이천이십이가 나왔어. 이천이십이 년도 시험 봤으니까. 그지? 자, f prime 이천이십이 구하지 말고 f prime x 구할 거야. 거의 공식 같은 거야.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 x 플러스 h 빼기 에프엑스라고 쓸 거야.
선생님, 여기 삼 엑스랑 삼와이예요.
네? 삼 엑스가 있지?
그
아, 마지막, 아니, 아, 아, 여기가? 어, 어, 씨. 다시 풀 뻔했네, 씨. 삼분의 일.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요거 집어넣을 거지? 그래서 얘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뭐라고 써서 삼 에프엑스 에프에이치라고 써서 에프엑스 에프엑스 묶여, 묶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묶을 건데 묶는 게 삼 에프엑스로 묶을 거야. 그래야 얘가 에프에이치 빼기 삼분의 일이 나오고 삼분의 일, 이거 삼분의 일이거든. 에프 영이거든. 그러니까 얘는 삼 에프엑스 곱하기 얘 누구? F prime 영이다. 그러면 F prime X가 삼 에프엑스 F prime 영이니까 얘는 삼 에프 이천이십이 F prime 영이라고 쓸 수 있어서 약분. 그러면 F prime 영이 삼이었으니까 답은 얼마? 구라고 적어줄 거래. 교과서에도 센에도 있는 문제니까 좀 연습해서 안 틀리도록 해주세요. 질문해. 필요하면 해설지를 달달달달 외우더라도 연습해주세요. 서술형 방식이라고 했어요.
절대로 서술형에 쓸 수 없어요. 근데 빠르게 구하기 위해서 합니다. 대학교 수학이라서 원래는 쓰면 안 돼요. 로피탈 같은 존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얘 있지? 미분할 거야. 미분할 건데 x로 미분할 거야. x로 미분한다는 소리는 y는 상수 취급할 거라는 뜻이야. y는 상수 취급할 거야. x만 문자고 y는 상수 취급할 거야. 자, 미분하자. 미분하자. f prime x 플러스 y는 미분하자. 얘 상수야. 얘도 상수야. 얘만 미분하는 거야. 삼 에프와이 f prime x라고 쓰는 거야. 자, 그리고 나서 f prime 영이 삼이었으니까 f prime 영이 삼이었으니까 어, 영 대입할 거야. x에다가 영을 대입할 거야. 영 대입하면 f prime y는 삼, fy 곱하기 f prime 영이라서 즉 얘는 얼마였으니까? 삼이었으니까 구 에프와이라고 쓰면 돼. 얘가 이거야. 뭐 구할 차례야? 에프 이천이십이, f prime 이천이십이. 에프 이천이십이, f prime 이천이십이. 이제 y에다가 이천이십이를 대입할 거야. 그럼 얘가 구 곱하기 에프 이천이십이라서 분자가 구 곱하기 에프 이천이십이라서 답은 구라고 적어줄 거야. 언제나 쓸 수 있어 이거. 근데 서술형에는 절대 쓰면 안 돼. 일 점도 안 줘. 그래서 지금 설명하는 거야. 질문해도 돼.
오늘 이후로는 이 방법으로 계속 설명해 줄 거예요. 왜? 속도 줄이라고. 이젠 여러분이 기본 문제를 풀 만큼 풀었기 때문에 이젠 그런 얘기 할 필요 없어. 이제 속도 연습도 좀 해야 돼, 이제. 음. 질문 없어, 이거? 십육 번. x세제곱, 에이엑스제곱, bx 플러스 c. 얘가 가조건. 줄일게. 뭐라고 쓰는 거야? 에프 일이 얼마? 영. 그리고 에프 프라임 일은 구라고 쓸 거야. 나조건. 자, 함수 y는 에프엑스 위의 점, 접선의 기울기를 뭐라고 부르는 거야? 에프프라임엑스라고 부르는 거야. 접선의 기울기는 에프프라임엑스야. 접선의 기울기는 에프프라임엑스야. 접선의 기울기는 에프프라임엑스야. 근데 얘가 x가 사일 때 최소야. 얘 몇 차식인데? 이 차식인데 사일 때 최소야. 얘는 삼의 x 빼기 사의 제곱 플러스 k 같은 얘기야. 계산할게. 에프 프라임 일이 구니까 에프 프라임 일이 구니까 일 대입해서 구 나와야 돼. 일 대입해서 구 나와야 돼. k가 그래서 마이너스 십팔 적어줄 거야. 그러면 얘, 얘, 전개해서 어, 얘 삼 엑스 제곱 팔, 삼, 이십사 엑스 십육 곱하기 삼, 사십팔 빼기 십팔은 삼십. 그래서 비교하면 되지. 어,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십이, B는 삼십. 그럼 얘가 x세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제곱 플러스 삼십 엑스 플러스 C니까 이제 에프 일은 영도 써먹어야지. 이제 일 대입해서 일 빼기 십이 플러스 삼십 플러스 C는 영. 그래서 C는 아 십구, 마이너스 십구 나올 거야. 이렇게 마이너스 십구. 그래서 뭘 구해달래? 에프 이 구해달라고 했으니까 이 대입해서 팔, 사십팔, 육십. 어, 그래서 답이 일 나올 거예요.
자, 문제는 얘 접선 문제인데 접선 중에서도 밖의 점 유형이다 라고 하는 거야. 접선 중에서도 밖의 점 유형이다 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얘는 아무 생각 없이 무조건 접점 t, 접선의 기울기 f prime t. 그래서 접선 y는 기울기 x 빼기 좌표 플러스 y 좌표. 세 번째 뭐 할 거야? 의 밖의 점 지난다 라고 풀어줄 거다. 기계적으로 외워서 풀어라. 기계가 되어라. 서술형 사 번 보는 순간 바로 y는 기울기 삼 티 제곱 플러스 십이 티 x 빼기 t y 좌표 t 세제곱 플러스 육 티 제곱 더하기 사. 얘가 a, 사니까 a, 사 집어넣는다. 끔찍하다. 어쩔 수 없다. 사. 삼 에이 티 제곱 플러스 십이 에이 티 빼기 삼 티 세제곱 플러스 십이 티 제곱 아니다. 마이너스다. 마이너스 십이 티 제곱 플러스 티 삼승 플러스 육 티 제곱 더하기 사, 사, 사 지워져서 우와, 세제곱, 세제곱 넘어가서 이 티 세제곱 티제곱, 티제곱, 티제곱 마이너스 육 티 제곱 플러스 삼 에이 빼기 삼 에이 플러스 육 티 제곱. 아, 힘들다. 그리고 나머지 t 남은 거 십이 에이 티 뭐 해줘서 t 인수분해돼서 이 티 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빼기 육의 t 플러스 십이 에이는 영 나온대. 접선이 몇 개? 오직 한 개. 접선이 오직 한 개란 얘기는 분명히 t값이 하나 존재하기 때문에 몇 차식인데? 삼 차식인데 오직 한 개밖에 없대. t값이 한 개다. t값이 한 개만 있어야 접선이 오직 한 개만 있다. 그러면 t값이 한 개만 있을 거야. 얘를 제외하고 영을 제외하고 얘는 나오면 안 되는 거니까 이 문제 판별식이 음수다라고 풀 거라는 거야. 삼 에이 마이너스 육의 제곱 빼기 와 팔 구십육 에이가 음수다. 구 에이 제곱 마이너스 십 삼십 삼십육. 와, 산수 틀렸나 보다. 왜 이렇게 더럽냐? 백삼십이 어, A 플러스 삼십육이 음수다라고 쓸 거예요.
그때 자, 얘를 풀어서 인수분해 끔찍한데 이렇게 나왔대. 그 말은 인수분해를 하면 좋고 인수분해가 안 돼도 근의 공식을 쓰고 나면 두 근이 나오기 때문에 두 근의 곱은 구분의 삼십육이라서 사라고 적어주면 된대. 답 맞니 이거? 어, 고마워. 산수 길지. 선생님 충분히 암산하면 쓴 거야 이게. 그러니까 기계적으로 해야 돼 이 문제는 이제. 접선이 한 개밖에 없대. T값이, 접점이 한 개밖에 안 나온다는 얘기야. 접선이 두 개래. T값이 두 개 나오는 거야. 접선이 세 개래. T값이 세 개 나오는 거야. 마지막 서술형. 아이씨, 왜. 아, 눈이 이상한가. 이십 번이죠? 자, 이 문제 역시 에프 영은 일이고 G, X 플러스 Y가 에프엑스지와이 플러스 지엑스에프와이래. 그리고 F'X가 지와이, 지엑스래. F 영을 구해달래. 아까 그 형태지 뭐, 그치? 음. 아까 그 형태라서 똑같아. 뭘 똑같아? 영 대입할 거고 y에 h 대입할 거야. 영 대입할 거야. G빵은 F빵 G빵 더하기 G빵 F빵. F빵이 일이니까 일 대입해서 G빵은 G빵 더하기 G빵 하고 나와. G빵이 영이겠지. 그지? 어. X에다가 Y 대입할 거라서 X, 아니지, Y에다가 H 대입할 거라서 G, X 플러스 H는 에프엑스, 지에이치 플러스 지엑스, 에프에이치라고 쓸 거야. 그러면 이제 정의 그대로 쓸 거라서 어, 계산이 안 될 것 같은데 G prime X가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빼기 지엑스, 앞에는 G, X 플러스 H라고 쓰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에프엑스, 지에이치 플러스 지엑스, 에프에이치라고 적어주면 될 것 같아.
그리고 나면 얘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자, 앞에 거는 그냥 써야 돼. fx gh 더하기 뒤에 거는 gx로 묶어. 그러면 fh 빼기 일 하고 나올 거야. 그러니까 얘는 에프엑스고 얘는 g빵이 영이었기 때문에 limit 하면 g'빵 더하기 얘는 limit 해주면 f'빵 그리고 gx라고 쓴대. 그래서 g'x가 우와 fx g 영 더하기 f 영 gx라고 쓴대. 하자. 다 했는데 이제. 자, 일 번. 자, 여기까지 열심히 구했어. 자, 첫 번째 거. f 영 구해달래. 이걸 안 써먹었거든, 그치? x 영 대입해서 f 영은 g빵이다 라고 쓸 거고, g빵이 얼마니까? 영이니까 일 번은 바로 쓰면 되고, 이 번 때문에 이 개고생 한 거야. 첫 번째 거는 그냥 영만 집어넣으면 돼. 두 번째, g 영이 a래. 얘가 a야, a. 얘 얼마라고? 영이라고. 사라지잖아. 그러니까 g x는 fx 곱하기 g 영인데 니은에서 나 두 번째는 얘가 a라고 나왔으니까 g x는 에이에프엑스라고 방금 증명 다 한 거야, 이게.